탄환은 생존 상황에서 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총기를 보면 미국이 보인다. 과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것이 미국이다 제임스입니다. 자, 미국 경제 상황을 읽을 수 있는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기름값이라던지 주택가격을 보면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하지만 미국의 경제와 사회 그리고 정치적 상황까지 동시에 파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민수용 총기 탄약 가격입니다. 미국에 살고 계신 총기 애호가분들은 이미 느끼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최근 일부 총기 가격이나 탄환 가격이 서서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 미국발 관세 전쟁으로 인해 온 세계가 난립니다. 이는 전쟁을 시작한 미국 내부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미국 국민들도 사실 경제적 불확실성 때문에 매우 떨고 있죠. 예전에 한국은 북한의 도발이 있을 때마다 라면이 동이 났었습니다. 미국인들도 사회가 혼란스러워지면 사재기를 하는 몇 가지 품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 사재기를 영어로 하면 패닉 바잉이라고 합니다. 이 패닉 바잉의 정의는 다가올 수 있는 어떤 품귀 현상이나 가격 상승에 대한 갑작스러운 두려움으로 인해서 특정 제품이나 상품을 대량으로 마구마구 구매하는 행위이죠. 미국인들의 대표적인 패닉 바잉 제품은 사실 이 화장실 휴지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최근 캐나다와 관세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이 화장실 휴지를 패닉 바잉했죠. 그 이유는 미국 휴지의 원료인 목재의 대부분이 캐나다에서 수입되고 있으며 관세로 인해서 수입에 차질을 빚으면 화장실을 휴지 없이 가야 한다는 어떤 공포감 때문이었죠. 사실 대표적인 휴지 패닉 바잉은 COVID 팬데믹 초기에 처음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 학자들도 연구 중인데 아마 미국인들은 생존 상황에서 개인의 위생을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문화를 가졌기 때문인 것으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알려지지 않았지만 팬데믹 당시 미국 패닉 바잉이 가장 많이 있었던 대표적인 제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총기와 탄약입니다. 그래서 당시 가격이 오른 대표적인 물건 중에 하나였죠. 특히 팬데믹 동안에는 총기 구매의 비주류로 분류되었던 동양인들이 대거 총기 구매에 나섰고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동양인에 대한 무차별적인 인종차별 때문이었죠. 그러면 왜 미국인들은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혼란이 야기되면 총기나 탄약을 구매할까요? 사실 미국인들에게 총기는 경제나 사회, 정치적 혼란 시에 자신과 가족의 생명, 그리고 재산을 방어할 수단으로서 어떤 필수적인 물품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사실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경제 대공황 초기에 범죄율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는 것은 매우 유명한 사실이죠. 물론 나중에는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오르자 범죄율이 줄긴 했습니다. 뭐 그 이유는 국민 대부분이 뭔가를 뺏거나 뺏길 여유가 없었기 때문이죠, 당시에. 또한 상상하시기 힘들겠지만 탄환은 생존 상황에서 부의 저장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미국을 배경으로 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게임이나 영화를 보시면 탄환을 금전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탄환을 물이나 식량, 기름과도 교환을 하게 되죠. 생존 상황에서 총기의 탄환이 화폐화되는 이유는 사실상 탄환이 없다면 자신이나 가족을 총기로 무장한 약탈자로부터 보호할 수가 없으며 유사시에 사냥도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식량의 공급에도 차질을 빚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탄환은 적어도 미국에선 매우 중요한 생존 물품입니다. 이런 이유로 사회적 혼란이 야기되면 탄환 사재기가 성행하게 되고 이는 탄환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현재 미국에서 총기나 탄약 가격이 오르는 것에는 조금 색다른 이유도 숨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미있게도 정치적인 이유인데요. 보통 미국은 민주당이 대권을 잡게 되면 총기 구매자들이 집권당인 민주당이 만들 총기 제재법이 두려워서 특정 총기나 탄약을 패닉 바잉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해요. 하지만 많은 총기 회사들이 이번에는 공화당의 승리를 예감했고 미리 생산량을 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발 관세 전쟁으로 인한 경제적, 사회적 불확실성이 야기되자 총기와 탄약 구매가 조금씩 증가하기 시작했고 결국 공급이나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게 되자 일부 총기나 탄환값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이런 불안한 사회 상황이 지속된다면 기존의 총기 구매자들은 더더욱 많은 양의 무기와 탄환을 사모으려고 할 것이며 어, 팬데믹 때처럼 새로운 신규 총기 탄약 구매자들도 어, 이 바잉에 유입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격 상승은 피할 수 없는 것이죠. 좀 뻔하지만 총기나 탄환값이 현재 오르고 있는 또 다른 이유는 총기나 탄환도 관세의 영향을 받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이미 글록이나 씨지 혹은 에이치케이, 식스 아워, 월터 어, 이런 그 외국계 유명 총기 회사들은 이미 미국에 진출을 해 있습니다. 이런 메이저 회사들은 예전부터 미국 군납과 민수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또한 수출 관세를 줄이기 위해 미국 현지 법인과 공장을 이미 설립을 했죠. 그래서 미국에서 인기인 총기의 조립은 대부분 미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총기의 생산 라인은 미국이 아닌 외국에 두고 있는 경우도 있고 이런 총기들은 수출할 때 그리고 미국으로 수입을 해 들어올 때 관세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설사 조립을 미국에서 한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총기 회사들은 원가 절감을 위해서 부품, 즉 금속, 폴리머, 목재 이런 원자재들을 외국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재 수출 관세 증가로 인해서 총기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대우정밀의 에스엔티 모티브도 미국에서 케이투 소총의 민수용인 케이투에스를 재출시할 계획인데요. 조립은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미국 공장에서 진행을 하지만 부품은 한국에서 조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총기의 미국 내 가격은 약 한 천오백 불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관세가 오르는 덕분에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매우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실망입니다. 무엇보다도 관세에 가장 압박을 받고 있는 회사들은 규모가 작은 외국계 총기 회사들입니다. 이런 회사들은 대부분 전량 외국 현지에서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몇몇 외국계 총기 회사들의 총기값은 앞으로 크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기 있는 이 티사사의 나인틴일레븐 총기는 터키에서 생산이 됩니다. 아, 투르키예죠. 이 티사사의 나인틴일레븐은 미국제 나인틴일레븐의 반값밖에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터키의 저렴한 인건비 때문이죠. 터키는 현재 상호관세가 십 퍼센트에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은 뭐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십 퍼센트 이상으로 오르게 된다면 이 총기 가격도 크게 오를 것이고 미국 내에서의 경쟁력은 사라지겠죠. 그래서 사실상 외국계 총기 회사나 원자재 수출국들은 구십 일 관세 유예가 선언된 현 상황에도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재고 물량 수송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현지 미국용 총기 생산량을 사실상 서서히 줄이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미국이 관세에 대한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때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것을 알고 있는 미국인들은 그동안 눈여겨왔던 이런 총기들을 서둘러 구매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